천 서지본 돈 내.
뭐야?
천 노래 듣는 해적 돈내. 천 네네네네네네네네 돈내.
뭐야?
천 리부트 스타라이트 돈내.
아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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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
천 익명의 후원자 돈 내. 천 오붓 돈내. 천 미스한 고배다리 민족 돈내.
무서워.
천김생새우 새벽 2시까지 핸드컵 하는 목사에게 돈내. 천익명의 후원자 돈내. 천익명의 후원자 돈내.
얘들아, 나 무서워.
천 따따따이 돈내. 천익명의 후원자 돈내.
아, 얘들아, 나 너무 무서워. 아, 나 여기까지 쫓겨나자. 아, 나 너무 무서워. 아, 나 너무 무서웠어, 진짜. 뭐라고? 나 진짜 너무 무서워서 눈 감고 있었어. 뭐야? 뭐야? 잠깐만. 뭐야? 아니, 왜? 왜? 무서워.
너네들 너무 웃겨. 따라가려고 하는 게 너무 웃겨.
천 서지돈도 네.
아, 미친.
천익명의 후원자 또 네.
야, 왜 또 내? 미쳤나봐. 아, 진짜
천 리스한 구배다리 민족 도네. 천오브 또네. 팔로우도에. 천익명의 후원자 또 돈네.
미쳤나봐.
1 0001024 리멘션 인베이드족 돈네. 천네네네네네네네네 돈네.
야, 너네 돈 많아? 아니, 너네들 1.5배속으로 해달라길래 해준 건데. 아, 진짜. 아, 나 이거 너무, 잠깐만. 아, 여러분, 괜찮아요? 진짜 괜찮아? 아니, 나 너네들이 너무 걱정돼. 너네, 너네, 너네 항상 자석팩보다 싸다 하면서. 야, 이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. 아, 일단은 여러분, 많은, 많은 치즈 감사하고요. <laughs> 구독 감사하고요. 덕분에 프로가 됐고요. <laughs> 근데 너네들 이거 할 때 반응이 너무 재밌어. 너무 웃겨. 진짜 웃겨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제가 조금 더 커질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재밌는, 엔딩 아니야, 얘들아. 근데 엔딩 아니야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랑 그리고 재밌는 걸로 많이 준비해 놓겠습니다. <laughs> 야, 이게 맞냐?
야, 이렇게 내가 대농장 지주가 되어가지고 노예들을 부려먹고 너희들은 나의 헛간으로 들어가서 맨날 헛간에서 자면서 너네들은 이제 내 농장을 크게 키우는 거야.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벽 2시에 열렬한 후원 감사하고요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진짜야? 아, 모르겠다. 감사합니다. 아, 야, 누가 헛간 탈출이래. 아직도 헛간이야. 너네 거기 있어야 돼.